영등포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어린이집 학부모 운영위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는 어린이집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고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해 지역 실정과 특성에 맞는 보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의 원장과 보육교사 대표, 그리고 학부모 대표 등으로 구성된 단체로 28일에는 어린이집 학부모 운영위원을 대상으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영등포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송치숙 센터장이 나서 올바른 보육환경 조성을 위한 학부모 운영위원회 활동 참여 방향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더 나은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학부모 운영위원들의 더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어린이집의 운영위원회 분들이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 함께 노력을 해서 계획을 갖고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1년 정산을 하는 데까지 여러분들 힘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느낍니다.
한편 구는 이번 교육을 통해 어린이집 운영위원들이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대해 적극 참여해 투명한 어린이집 운영 환경이 조성돼 아이들에게 더 나은 보육 환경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